오늘은 이제 신명기가 이제 새로 들어갑니다. 우리 신명기 오늘 1장에서부터 3장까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선 여러분, 신명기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바로 전에 이제 모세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해 호소하는 세 편의 설교를 엮은 것입니다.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이 율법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그간 해왔던 말씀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지금 리마인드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다잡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법치주의라는 국가에 살면서 느끼지만 이 법이라는 것이 잘 작동을 해야 공동체가 건강해집니다. 법이 어떤 정치에 휘둘리거나 개인의 감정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해서는 공동체가 굉장히 불안해지는 것이죠. 여러분, 요즘은 이 개인의 자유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시대고 개인의 인격을 과도하게 존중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방종하는 것도 자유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낙태와 같은 것들, 그리고 동성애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것이죠. 여러분, 물고기는 물 밖을 나가면 자유가 아니라 죽음입니다. 죽는 것이죠. 물 밖에 더 큰 자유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물 밖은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의미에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하고 또 안전하고 풍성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구원을 해주셨으면 끝이지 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시고 또 말씀을 주시고 율법을 주셔서 그 말씀 따라서 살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기면 벌 주고 또 징계를 하려고 그렇게 그런 목적으로 주는 것이 아닙니다. 법이 있어야 그 틀을 벗어나지 않고 그 법 체계 안에서 안전함 가운데 또 자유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신명기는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안에서 행복을 누리면서 이 백성들이 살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알려주는 책입니다. 우리 신명기 1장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 1장 2절입니다. 시작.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여러분, 홍해를 건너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직전까지 갈 수 있는 가장 빠른 코스가 2절의 코스였습니다. 방금 우리가 읽었던 원래대로 가면 11일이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는 거리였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 3절에 보면, 우리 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마흔째 열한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니, 지금 뭐라고 말씀하죠? 마흔째, 열한째 달, 그달 열첫째 날 이렇게 말씀하죠. 지금 모세가 이야기하는 시점이 애굽에서 나온 지 40년 11월 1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 지금 2절하고 3절 말씀을 붙여놓고 비교하는 이유가 뭘까요? 11일이면 갈 수 있는 그 거리를 40년이나 걸렸다는 것입니다. 이런 걸 우리는 시간 낭비 또는 헛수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오랜 시간을 낭비하고 허비하면서 그들이 방황을 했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한마디로 우리가 표현하면 그 이면에는 불순종이라는 것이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여러 이유가 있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돌아보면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시간이 우리가 시간을 허비했던 시간이고 방황했던 시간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 안에서 허비와 낭비는 없지만 그럼에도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너무 돌아왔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우리의 고집과 또 완고함과 불순종 때문이었던 것이죠. 모세는 그들이 그러한 어리석음을 더 이상 반복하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특별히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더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긴 내용의 설교를 지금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장은 지금 모세가 수령들을 세우고 정탐꾼들을 가나안에 보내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2장으로 가면 다시 한번 회상 형식으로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해 그 불순종의 대가가 얼마나 혹독했는지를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주시죠. 우리 2장 4절로 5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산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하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우리 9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아멘. 지금 보면은 에돔 족속을 그대로 그냥 두라, 그렇게 모압 족속도 그냥 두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에돔과 그리고 모압과는 싸우지도 말고 다투지도 말라 그렇게 지금 명령하시죠. 여러분, 모압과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스라엘을 항상 괴롭히는 그 가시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들을 찌르고 항상 그들 길에 걸림돌 같은 존재였던 것이죠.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모압과 에돔을 향해서 그냥 두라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그냥 하나님께서 좀 처리해 주시면 좋을 텐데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그냥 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고기를 잡아서 태평양을 건너 먼 거리를 수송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물고기의 신선도라고 합니다. 어떻게 그 먼 거리를 수송하면서 이 물고기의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청어를 수송하는데 청어끼리만 두면 그 오랜 수송 기간 동안 청어들이 다 죽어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죽으면 신선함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 천적의 물고기들을 몇 마리 거기다가 같이 좀 집어넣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청어들이 살려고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하면서 이 긴장을 적당히 유지하면서 다 거의 다 살아서, 죽는 것도 좀 있긴 하지만 거의 다 살아서 목적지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가신 그 에서와 모압을 그냥 두라고 말씀하시죠. 우리 삶에 여러분 신선함을 유지하면서 신앙생활 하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에 여러분 여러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런 어려움들이 우리가 신선한 어떤 신앙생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우리 인생에 여러분 걸림돌이 많고 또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여전히 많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에 어울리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럼 물론 어려움이 다 그런 목적은 아니겠지만 대부분은 여러분 우리의 죄성을 누르고 우리의 신선함을, 신앙의 신선함을 유지하게 해주는 그런 장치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 뜻을 어려움 중에도 그것을 알아야지만 감사로 통과할 수 있겠죠. 여러분, 신명기 2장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 세렛 시내까지 38년의 긴 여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스본을 차지하게 된 그런 경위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어서 3장은 바산왕 옥을 치게 된 이유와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도 그렇게 설명하고 있죠. 우리 11절까지 보면 딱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빼앗고 점령하고 탈취하고 멸절시키고 소유 삼고 누리라. 이것이 여러분 신명기 3장의 주제입니다. 여러분, 우리 2절 말씀 한번 볼까요? 우리 3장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은 앞으로 빼앗고 점령하고 누리는 싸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성을 향해 가는 길에 있어서 이러한 키워드를 항상 기억을 해야 합니다. 투쟁하고 싸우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과 싸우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싸우라는 것은 뭐 성격을 막 싸움의 어떤 막 그런 이상한 성격을 가지고 막 싸움의 그런 전투태세를 유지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죄악과 사단의 참소와 수많은 유혹과 싸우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여러분 우리 가운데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신명기 3장은 전부 칼 들고 창 들고 나가 싸우고 전리품 챙기는데 시간을 다 쏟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누리는 것이죠. 여러분, 싸움은 나쁜 것이지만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과 대적하는 것은 우리에게 큰 평안과 위로와 또 승리의 기쁨을 분명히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서 이 치열한 천국길을 향해 가는 우리 삶의 현장에서 우리 승리를 쟁취하고 그 승리의 기쁨을 누리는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우리 다시 한번 주의 말씀 경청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